Bonjour, je suis 앵버트리. 안녕하세요, 앵버트리입니다. 오늘 좀 새롭게 오프닝을 시도해봤는데요. 오늘 해볼 영상 컨셉이 바로 Le Français ASMR입니다. 사실 불어를 그렇게 잘하지는 못합니다. <laughs> 그리고 아마 제가 과외를 받고 있거든요. 대학교까지 와서 사교육에 의존해야 된다는 현실이란 참. 하여튼 제가 과외를 받고 있는 형이 아마 저희 학교 선배거든요. 형이 아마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지랄하고 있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여차저차 해서 델프 V1까지는 땄는데 우여곡절 끝에 딴 거기도 하고 운이 좀 좋았죠, 제가. 그리고 발음이 그닥 좋지 못합니다. 제가 <laughs> 불어 발음이. 그래서 과외를 받을 때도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로 하는 게 이제 발음 교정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원어민 CD를 듣고 녹음을 해서 그대로 발음을 하는 연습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불어 ASMR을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좀 웃기죠? 근데 어쨌든 이 컨텐츠에 대한 추천이 와서 콘텐츠를 진행을 하는 거니까 발음이 조금 구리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왜 우리도 알잖아요. 뭐라고 하는지는 몰라도 발음을 들으면 대충 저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laughs> 생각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나중에 1, 2년 후에 프랑스 교환학생을 갔다 와서 영상을 찍게 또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또 그때 비교하는 맛이 나지 않을까요? 뭐라는 거야. 여튼 그러면은 원래 이제 영상을 찍어달라고 요청을 해주신 영상이 따로 있어요. 요 프랑스어가 배우기 어려운 이유라고 해서 이 영어 버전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은 삼촌이 참치를 깎습니다를 불어로 하면 똥, 똥똥, 똥, 똥똥 이렇게 돼요. 사실 이렇게 잘 안 쓰죠. 이거 비슷한 뭐 영어로도 말장난이 있고 이런데 이런 말을 실제로 실상생활에서 막 참치를 깎는다라는 표현을 쓰진 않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뭐 재밌는 거가 있어서 아는 동생이 이걸 보내주면서 요런 이제 비슷한 word가 반복이 되면 잠이 잘 오니까 불어 ASMR을 했으면 좋겠다 얘기를 해줘서 요 콘텐츠를 이렇게 가게 됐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단 요거 영상이 1분 내외여서 여기 있는 영상으로만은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그 밖에도 다양한 불어들을 준비를 했는데 발음에 대한 기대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laughs> 개인적인 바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잡담을 한 5분 정도 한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처음부터 너희부터 그 똥똥똥똥똥부터 할게요. 불어로 한번, 그러니까 한국어로 말하고 불어로 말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똥, 삼촌, 똥똥, 참치, 똥, 삼촌이 참치를 깎습니다. 똥똥똥, 똥똥똥. 벌레, vert, 초록, vert, 뭐뭐 쪽으로, vert, 유리, vert. 녹색 벌레는 녹색 유리 쪽으로 갑니다. Le vert vert va vers le vert vert. 제대로 발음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렵네요. 제발 김성불 씨가 이 영상을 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laughs> 그러나 할머니는 심지어 내 요리를 좋아했습니다. 매, 메메, 에메, 맴, 메메 뭐 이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여행 프랑스어 책인데 제가 학교 입학을 하고 불어를 전혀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학교에 들어가서 좀 덜 힘들기 위해서 입학하기 전에 프랑스어를 공부를 조금 했었어요. 정말 조금. 그것도 그냥 거의 작심삼일 하다시피 했는데 그때 받은 책입니다. 사실 그때 받고 이 책은 한 번도 안 펼쳐봤는데 새 책 접히는 소리 들리시죠?
한번 여기 있는 단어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할 때 바로 찾아 말하는 시원스쿨 왕초보 여행 프랑스어. 되게 많네요. 왜 이렇게 많아? 프랑스어 알파벳을 쓰거든요. 프랑스어도. 그래서 영어랑 똑같아요. ABCD를 쓰는데 억성이 추가된 게 있고, 그리고 발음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그 발음을 한번 읽어드릴 건데, 제가 이런 걸 할 짬밥이 될지 계속 한켠에서 그런 생각이 들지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제일 어려운 발음. 한국에도 없는 발음. R, S, T, U, V, W, X, Y, Z. 제대로 발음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필수 회화 표현 탑 25 나와있네요. 기본적인 인사말, 통성명, 자기소개, 그 외 알아두면 좋은 것들 뭐 이런 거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가볍게 인사말, 친구한테 하는 인사말, 안녕 이런 느낌. Salut, salut, 안녕. 많은 분들께서 bonjour라고 알고 있는 아침 인사 겸 그냥 인사 bonjour, bonjour. 그리고 저녁 인사 bonsoir, bonsoir. 그리고 영어로 치면 good night이죠. 안녕히 주무세요. Bonne nuit, bonne nuit. 하면서 계속 내가 이걸 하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거든요. 계속 할게요. 이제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enchanté, enchanté, 만나서 반갑습니다. 헤어질 때 안녕, au revoir.
이따 보자. À tout à l'heure. À tout à l'heure. 행운을 빌어요. Bonne chance. Bonne chance. 그리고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단어인 감사합니다. Merci. Merci. 천만에요. De rien. De rien. 죄송합니다. 실례합니다. 잠시만요. 뭐라고요? 다 영어에서도 sorry로 많이 쓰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pardon, pardon. 그리고 영어로 치면 How are you? 정도 격이 되는 어떻게 지내세요? 잘 지내셨어요? Comment ça va? Comment ça va? Comment allez-vous? Comment allez-vous? 둘 다 똑같은 의미예요. 잘 지내. 매우 잘 지내. Très bien. Très bien. 잘 못 지내. Très mal. Très mal. 이름이 뭐예요? Comment vous appelez-vous? Comment vous appelez-vous? 프랑스어 할 줄 아세요? Parlez-vous français? Parlez-vous français? 조금 할 줄 알아요. Un peu. 조금만 천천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Pouvez-vous parler lentement, s'il vous plaît? Pouvez-vous parler lentement, s'il vous plaît? 네. Oui. Oui. 아니요. Non. Non. 괜찮아요. Non merci. Non merci. 혹은 C'est bien. C'est bien. 요일 읽는 게 나와 있어서 월요일 lundi, lundi. 화요일 mardi, mardi. 수요일 mercredi, mercredi. 발음 너무 구린 것 같은데? <laughs> 목요일 jeudi, jeudi. 금요일 vendredi, vendredi. 토요일 samedi, samedi, samedi. 일요일 dimanche, dimanche.
그리고 프랑스어 1부터 100까지 그냥 쫘라락 읽을게요. 팔 아파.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여기까지가 1부터 100까지 불어로 읊어봤습니다. 우리는 프랑스에 갑니다. Nous allons en France. 그들은 프랑스에 갑니다. Ils vont en France. Ils vont en France. 나는 파리에 갈 것입니다. Je vais aller à Paris. Je vais aller à Paris. 너는 파리에 갈 것입니다. Tu vas aller à Paris. Tu vas aller à Paris. 그는 파리에 갈 것입니다. Il va aller à Paris. Il va aller à Paris. 우리는 파리에 갈 것입니다. Nous allons aller à Paris. Nous allons aller à Paris. 나는 프랑스에서 일할 것입니다. Je vais travailler en France. Je vais travailler en France. 우리는 프랑스에서 일할 것입니다. Nous allons travailler en France. Nous allons travailler en France. 나는 프랑스에 살기 위해 파리에 갑니다. Je vais à Paris pour habiter en France. Je vais à Paris pour habiter en France. 그 다음에는 발음이 예쁜 프랑스 모음 단어를 검색했을 때 단어들을 읽어볼게요. 그 초코파이 같은 초코과자로 유명한 몽쉘 통통 있죠? 나의 존경하는 아저씨 Mon cher tonton. 아까 그 똥똥 할 때 나왔던 그 똥똥이랑 똑같은 tonton이에요. 거품 mousse. 신기루 mirage, mirage. 나비 papillon, papillon. 완벽한 parfait, parfait. 만남, 데이트, 약속 rendez-vous, rendez-vous. 로망스, romance, romance.
장밋빛 인생, La vie en rose, La vie en rose. 사랑, 애정, Amour, amour. 아름다움, beauté, beauté. 사탕, bonbon, bonbon. 새하얀 보석, bijou blanche, bijou blanche. 보석, bijou, bijou. 흰색, blanc, blanc. 잘한다, bravo, bravo. 초콜릿, chocolat, chocolat. 하늘, ciel, ciel. 노래하다, chanter, chanter. 어린이, enfant, enfant. 별, étoile, étoile. 희망, 기대, espoir, espoir. 꽃, fleur, fleur. 이쁜, jolie, jolie. 미인, la belle, la belle. 달, lune, lune. 귀여운, mignon, mignon. 황금, or, or. 작은, petit, petit. 비, pluie, pluie. 꿈, rêve, rêve. 금발에, blond, blond. 빨간색, rouge, rouge. 커피, café, café. Alors, merci d'avoir écouté. Bonne nuit. Au revoir.